볼게요. 자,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와 있고요. 자, 거기다 밑줄 칠게요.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를 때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. 이 문장 하나가, 이 문장 하나가 이 모든 문제를 다 대변할 만큼 엄청 중요한 문제예요. 알겠죠? 되게 중요한 문장이야. 자, 봐봐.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게 뭐냐면, 이제 앞으로 너네가 이걸 되게 많이 볼 거야, 이 문장을. 내가 만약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아볼게요. 되니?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이래? 자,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대. 그러니까 하나가 만약 오면 또 다른 수는 그렇지, 마이너스 오라는 소리야.
마이너스 삼,
그럼 두 개를 더하면 영 돼요.
영,
오케이. 이게 중요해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뭔지는 모르죠? 근데 확실히 아는 건 있어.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. 무슨 수?
양, 음,
음수라는 걸 꼭 캐치하셔야 돼요. 이렇게. 경진이 무슨 말 이해되니? 오케이. 명준 이해돼요? 음, 오케이. 자, 그럼 이걸 토대로 가는 거야. 자, 봐봐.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식 잡았고, 나보고 이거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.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뭐야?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나는 결과적으로 얘만 알면 되겠네?
네,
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이제 나 k값 알면 되지? 자, 간다. 잘 봐라. 그럼 여기서 얘들아, 두 근의 합 한번 구해볼까? 두 근의 합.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이렇게 되죠. 요렇게. k제곱 빼기 오 케이 플러스 사. 이해돼요?
네,
근데 얘가 몇이라고요?
영,
오케이, 좋았어. 그럼 얘 어차피 음수 곱하면 사라지니까 어차피 그냥 나는 얘만 따지면 돼. 인수분해 되죠? 그래서 얘는 k 빼기 일, k 빼기 사. 그래서 일 또는 사 이렇게. 뭔 말인지 알겠니? 음. 한번 잘 봐봐. 답이 두 개인가?
음,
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한번 해보자. 잘 봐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거기 보면은 뭐라고 나와있냐? 뭐 조건 나와 있을 거야, 책에.
네.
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라고 했으니까, 자, 한번 일단 한번 넣어보자. 일단 뭐 힌트가 아예 안 나와 있잖아, 맞죠? 한번 넣어볼게. 잘 봐. 그럼 일로 한번 넣어보자. 어?
그 저기 뒤에다 대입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 음. 어디요?
뒤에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이.
어, 그 넣어보려고 지금. 어, 넣어볼게. 잘 봐. 일 넣어볼게. 저기다 일. 일 한번 넣어보자. 한번 분명히 안 되는 게 있겠지. 자, x제곱. 잘 봐. 여기다 일 넣으면 몇 되죠?
그게 일면은
영 되는 값을 찾은 거잖아. 맞지?
네, 네,
맞지? 그럼 일 넣으면 영이죠? 넣어보나 마나. 그럼 일 넣으면 마, 어, 더하기 일이죠?
일.
넘어가. 실근 있어요? 없어요. 무슨 근 나와요? 허근. 오케이. 얘는 안 되네. 음, K가 사. 마칠 답은. 이해되나? 음, 음, 음.